예. <laughs> 그 우리 동네가
예, 이번 라마다 호텔에서 전시하고 있는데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백광 작가님 항상 제주 미술계 원로신데 전시 소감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?
뭐 특별히 소감은 없고 작가는 그냥 그림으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. 그런데 이제 작년에 이어가지고 원래 두 번째로 제주국제 화랑 아트페어를 한다라고 하는 게 정말 언제 이런 거를 상상이나 했겠습니까? 그런데 옛날에 이제 제주도를 하게 되면은 뭐 예술의 불모지다 이렇게 불려주고 했는데, 그게 아니고 이제는 문화예술의 특히 미술의 중심지 역할을 하려고 하는 저희들이 몸부림이 아닌가. 그래서 굉장히 감회스럽습니다.
이 아트페어가 행사 때마다 수십억 시장이 열리고 있는데 커져가고 있는데요. 대단히 앞으로 전망이 밝아 보입니다.
이거를 저희들 제주도에서는 그 관광만 하는 게 아니고 바로 관광과 문화예술이 접목된 더불어 가는 그런 문화의 도시가 중심이 돼야만이 저희들이 어떤 그 사는데 생활을 하는데 어떤 좋은 조건으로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 그러니까 제주도가 문화예술에서 이제 좀 벤치마킹 하신 홍콩이랄까 어디 다른 싱가포르에 좀 따라가야 되는 건가요? 아니면 독특한 이 제주만의 이 예술 문화 시장을 넓혀갈 수 있는 방법들이 있지 않겠어요?
우리 저기 지구본을 들여다보면요, 이렇게 거꾸로 놓으면은 제주도는 좁쌀보다도 더욱더 좋게 보입니다. 적게 보이는데 세계적인 아트 페어들이 많죠. 우리 가까운 데는 뭐 아트 바젤, 뭐 아트 페어랄지, 싱가포르, 뭐 프랑스, 뭐 여러 가지 아트 페어들이 있는데, 아트 페어라고 하는 게 뭐냐 그러면 장사입니다. 우리 가깝게는 북경, 상해, 홍콩 이러는데, 우리 제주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제주의 어떤 성질에 담는 아트페어가 바로 여기 지금 그 첫걸음이 아닌가. 그래서 제주만이 갖고 있는 성질의 아트페어를 저희들이 이제 추구하려고 하는 거죠.
그리고 9월 6일 행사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?
예, 저희들 저기 대정읍 무릉 1, 2의 제주국제예술센터에서 무릉무릉 플리 마켓을 9월 6일부터 5일간 합니다. 그런데 그때는 특이한 게 우리 보통 5일장 하게 되면은 고기국수에다가 막걸리에다가 아마 요번에는 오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제가 무료로 대접을 합니다.
와.
그리고 작품도 거기에 출품하는 작품도 거의 다 뭐 소품 위주겠지만은 뭐 아주 저렴한 가격에 프리마켓에 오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아마 소개를 할 겁니다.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9월 6일 무릉리로. 아, 파격적인데요.
예, 감사합니다.
아주 가격.
<laughs> 많이 오세요.
한번 소장하고 싶으신 분들, 예.
예.
그리고 도깨기에다가 몸국, 예.
몸국, 예, 무료로 드립니다.
막걸리. <laughs>
<laughs> 예, 예.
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백광익 작가님 화이팅!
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